안녕 얘들아, 오늘은 리뷰 디렉터 석준이고 너네들한테 소개해줄 브랜드가 있어. 그게 뭐냐면 지금 내가 입고 있는 이 아이앱 스튜디오야. 잘 모를 수도 있지만은 빈지노가 많이 입은 브랜드라고 보면 돼. 빈지노 인스타에 보면은 아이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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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앱. 심지어 빈지노라는 해시태그를 해도 다 아이앱이야. 이게 뭐냐면은 빈지노가 만든 브랜드야. 빈지노 씨랑 빈지노 씨 친구들이랑 같이 만든 하나의 크루 이름인데 그걸 이제 브랜드 런칭을 한 거야. 아이앱스튜디오 이거에 이제 철자 뭐였더라? 아이비리그 아니고? <laughs> 그래 맞아. I've always been이야 이게. 그래서 아이앱 스튜디오라고 해. 후드티 정말 기본이야. 지금 내가 입은 옷이랑 나 여기 또 이렇게 라이트 그레이라는 색깔을 갖고 왔어. 이거는 카키색이고 진짜 무난하지? 색깔도 굉장히 잘 나왔고 보면은 왼쪽 가슴에는 아이앱스튜디오 로고가 있어. 근데 우리가 후드티 볼 때 뭐야? 끈이 없어. 얘는 근데 진짜 끈이 없어. 다른 후드티는 끈이 있잖아. 얘는 끈이 없더라고. 이렇게 등판 뒤에도 아이앱스튜디오 딱 있고. 그래서 나는 이 후드티가 진짜 왜 62,000원 주고 사야 되는지 이해가 안 갔어. 솔직히 비싸잖아. 후드티가 62,000원이야. 진짜 다른 데 가면 좀 더 좋은 재질로 된 거 좀 더 싸게 살 수 있는데도 엄청 많은데 얘는 뭔데 62,000원이야? 그렇게 생각하지 말고 얘 같은 경우에는 보면은 코튼이 100%야. 그래서 원단도 엄청 튼튼해. 원단도 튼튼하고 안에 기모가 있어서 진짜 따뜻해. 그리고 내가 보면은 스펙이 180에 75인데 X라지를 구매하게 됐거든? 근데 팔 길이가 <laughs> 여기까지 보여? 이게 어깨선인데 어깨선에 내 팔뚝까지 나와 있어. 진짜 이거는 세탁기에 빨아도 어떻게 된다? 이건 한 100번 빨아도 얘가 여기까지 갈 일은 없다는 거야. 진짜로. 팔 길이는 진짜 <laughs> 길게 나왔어. 나는 좀 오버핏을 좋아하기 때문에 X라지를 구매하게 됐고, 근데 이 후드의 단점이 뭐냐면은 보면은 이렇게 크롭이다. 근데 난 레이어드 굉장히 좋아해가지고 항상 이렇게 하고 다녀. 진짜. 이 정도 크롭 기장이야. 근데 얘들아, 너네들이 봤을 때 이게 안 이뻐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맨날 같은 곳만 가다가 다른 곳도 해보는 것도 나는 색다른 경험이라고 생각해. 맨날 후드티 라인도 꼭 떨어져 있는 그런 라인 말고 이렇게 크롭 기장이 돼 있는 것도 레이어드해서 꼭 입어봤으면 해. 항상 똑같은 것만 입으면 좀 질릴 수도 있잖아. 또 다른 걸 찾으려고 해도 뭐 입어야 될지도 모르겠어. 진짜 나 너무 고민이야. 후드에 대한 고민이 너무 많아. 이런 애들 꼭 있을 거야. 그러니까 나도 너네들한테 추천해주고 싶은 게 한 가지만 생각하지 말고 여러 가지를 생각해서 다양한 방법으로 느낌을 내보라는 거야. 이 아이앱스튜디오 후드를 소개를 해주는 거고, 얘 같은 경우에는 끈이 없잖아. 우리 후드의 기본이 뭐야? 난 모자라 생각해. 모자를 보면은 모자 핏도 굉장히 좋고 일단 보온성이 일반 후드티보단 좋아. 62,000원이라고 하는 값어치가 있어. 왜? 나는 이 브랜드 로고의 감성도 있고, 두 번째는 빈지노 팬이야. <laughs> 색깔 컬러가 너무 다양하게 잘 나오니까는 같은 디자인인데 색상만 달라도 다른 느낌을 보여줄 수 있어서 그게 너무 재밌는 거야. 그래서 후드티가 같은 걸로 두 개가 있어. 너네들 후드티 같은 거 두 개 있어? 웬만하면 없잖아. 하나 사면 또 다른 거 사고 싶어지잖아. 근데 얘는 같은 걸로 난 두 개를 샀으니까 색깔 두 개로 이제 재밌게 연출하고 싶은 거지. 한 가지 방법보다는 여러 가지 방법을 추구했으면 좋겠어. 그리고 다음은 내 영상을 보고 너네들이 구매를 할 때 신중하게 구매를 했으면 좋겠어. 그리고 내가 이 옷 후드를 입었을 때 이제 코디하는 방법인데, 이 후드가 크롭 기장이어서 굉장히 코디하는 게 어려울 수도 있는데 나는 좀 이거를 스트릿 웨어로 좀 한번 연출을 해봤어. 이제 다른 영상으로 보여줄게. 내가 입은 옷은 위에 이제 이너를 입고 하얀색 반팔 혹은 긴팔을 입고 그 다음에 겉에 아이앱스튜디오 카키 후드를 입었어. 그리고 바지는 이제 빈티지에서 구매한 그냥 조거 팬츠고, 그리고 신발은 조던, 에어 조던 1 루키오브더이어를 신어봤어. 이렇게 해서 입어봤는데 색감도 굉장히 좋아서 일단 이 후드는 이 후드에 스킨이 있는 건 정말 비추할게. 추천하지 않고 나처럼 저렇게 통 있는 바지나 조거 팬츠를 입었으면 좋겠어. 그리고 신발은 너네들의 취향이야. 뭐 아디다스를 신건 나이키를 신건 뭐 뉴발란스를 신건, 신발을 신을 때는 좀 살짝 저런 스포티한 신발이 잘 어울린다고 생각해. 나는 나이키를 좋아하기 때문에 에어조던 1을 또 이렇게 한 번 더 신어봤어. 굉장히 색깔 매칭이 너무 잘 맞아서 재미있었어 진짜. 아무튼 이렇게 한번 코디를 해봤고 너네들이 봤을 때 어때? 이 후드가 마음에 들었으면은 너네들이 내 영상을 보고 신중하게 구매를 했으면 해. 안녕 얘들아. 앞에서 후드티 영상을 내가 또 소개를 해줬는데 마침 그 다음날에 롱슬리브가 당첨이 됐더라고. 그래서 이것도 같이 소개를 해주고 싶어서 같이 또 리뷰를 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게. 롱슬리브 X-large light gray 색깔이야. 이 후드티랑 같은 색깔이고, 조금 이제 비교를 해보자면은 롱슬리브는 이제 긴팔이면서 프린팅 로고색은 후드티 색이랑 똑같아서 이렇게 파란색이고 안에 기모가 들어가 있지 않았어. 단에는 시보리가 들어가지 않고 팔 끝쪽에는 시보리가 들어가 있어. 또 다른 차이점은 얘는 후드티는 코튼 100%잖아. 근데 이 롱슬리브는 코튼이랑 폴리랑 혼합이야. 잘 늘어나기 때문에 그 점은 좀 참고해줬으면 좋겠고, 얘를 한번 입고 오도록 해볼게. 짠! 짠!
자, 이렇게 롱 슬리브를 한번 내가 입고 와봤어. 너네들 보면 내 스펙 다들 앞에서 이제 말했듯이 일단 착용감이 굉장히 좋았고, 좀 더 반업을 해서 입은 건지라 어깨선이 조금 나가는 경우가 있는데, 또 여기서 이제 또 차이점을 볼 수 있지. 후드티는 어깨선이 너무 많이 나가서 팔뚝까지 내려온다 했잖아. 근데 이 롱 슬리브는 정 사이즈에 맞게 딱 이 어깨선을 만든 것 같아. 근데 나는 좀 이제 반업을 했으니까 어깨선이 조금 나갔다는 점. 얘는 롱 슬리브이기 때문에 크롭 기장이 아니야. 너네들한테 이제 나 이 옷의 총기장을 한번 보여주도록 할게. 일단 팔 길이 같은 경우에 보면 아직 어느 정도 여유가 조금 남아있어. 그리고 총 기장 같은 경우에 보면은 엉덩이를 다 가릴 수 있고 떨어지는 게 잘 떨어져. A자로 이렇게 펑퍼짐하게 떨어지는 게 아니라 딱 일자로 잘 떨어지기 때문에 얘를 이너를 입고 위에 후드 집업이나 후드티를 입어서 레이어드 해주는 것도 굉장히 좋을 것 같아. 자, 이렇게 한번 이 옷에 대해서 설명을 해봤고, 너네들이 이제 알아야 될 거는 코튼 100%가 아니라 폴리랑 코튼이랑 섞여서 혼합이다 라고 생각하면 되고, 얘도 프린팅 로고가 알다시피 몇 번 빨다 보면은 갈라지는 현상이 있을 거야. 자, 이렇게 롱 슬리브를 내가 이렇게 입고 한번 코디 영상을 또 보여주도록 할게. 상의는 롱 슬리브를 입고, 그리고 밑에 바지는 좀 더 난 또 이렇게 스포티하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 검정색 조거 팬츠를 입고 밑에 신발은 나이키 에어포스 하얀색을 한번 신어봤어. 이렇게 바두갈 느낌으로 좀 더 그냥 깔끔한 느낌을 그냥 평범하게 내봤고, 이것도 굉장히 괜찮은 것 같고. 자, 이렇게 내가 롱 슬리브도 설명을 해줬고, 굉장히 뭐 엄청 이쁜 코디는 아니지만은 그냥 간편하고 꾸안꾸 느낌으로 한번 내가 입어봤고, 여기서 이제 너네들이 디테일적으로 살릴 수 있는 거는 뭐 신발이라든지 모자, 가방 이 정도 아이템으로 한번 좀 더 디테일을 추구하면은 더 완성된 느낌이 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어.
그러니까 이 영상이 유익했으면은 구독이랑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줘. 얘들아, 그럼 나는 다음 영상에서 만날게. 안녕.